안녕하세요. 여러분들, 제가 인사말과 채널 이름과 애칭을 바꾸게 되었어요. 그리고 저랑 반모하고 싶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10 이하로, 10 아래로 내려가지 않길 바랍니다. 왜냐면 제가 야 라고 부르는 거 동생아 이렇게 하면서 이름을 부르는 걸 싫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<laughs> 그 편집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. 편집 제발요. 댓글로 된다면. 발레학원 같이 다니는 언니 제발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뭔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채널명을 다주로 바꿀 건데 <clears throat> 다주로 바꿀 거거든요. 근데 인사말을 들어보세요. 애칭이랑 채널 이름은 다주인데요. 채널 이름은 다주입니다. 그리고 인사말은 안녕하시마. 만약에 이 슬라임 만들면서 채팅을 한다거나 하면은 뭔가 혼자서 실시간에 킨다거나 그럴 때는 실시간에 킨다. 안녕하시마 실시간에 킨다 주입니다. 아주 할 거고요. 그냥 나는 안녕하심 그냥 평범한 그걸 올릴 때는 안녕하시마 다주임이. 잠깐 멈칫했어요. 누가 들어서 잠깐 멈췄어요. 네, 인사말은 안녕하시마 다주입니다. 다주 일반 영상 올릴 때는 그거입니다. <laughs> 그리고요, 채널 이름은 다주였고 애칭은 다시마 분들입니다. 근데 이거 신고하지 말아주세요. 유튜브 키즈에 다주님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도 힘들게 생각했는데 저도 힘들게 생각했는데 다주 이런 거 인사말 이런 걸 힘들게 생각했는데 신고하지 말아주세요. 다주님 그리고 모든 분들. 왜냐하면은 저는 다주님의 인사말과 애칭과 채널 이름을 따라한 것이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제가